무상교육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사랑하시는 우리 정조희 목사님 발인 예배드립니다. 깊이 현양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순서지에 있죠. 이백구십이 번 송드립니다. 나 주보다
더 밝은 천국 믿는 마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을 곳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찬란한 주의 빛 있으니 거기는 어둠 없도다. 우리들 거기서 만날 때 기쁜 나 서로가 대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광명한 하늘에 계신 주 어디로 모시고 살겠네. 성도들 즐거운 노래로 영광을 주 앞에 돌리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아멘. 교독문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것 먼저 낭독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시간 김경 장로님 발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자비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하사 하늘나라의 백성 삼아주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너희 인생이 무엇이뇨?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로다. 정조희 목사님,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주님께서 명하신 사역과 주님께서 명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셨다가 이제 주님께서 부르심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천국으로 달려갑니다. 정조희 목사님, 또한 우리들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인연으로 인하여 만났지만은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가옴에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 천국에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시고 부르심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달려가오니 천군 천사와 주님께서 부르시는 병사들을 보내주셔서 주님 만나는 그 시간까지 안전하고 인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목사님께서 다 이루지 못한 과업을 주님 목사님의 유지인 정직과 성실과 인내로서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슬픔을 당하여 여기에 남아있는 어머님을 비롯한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장례 순서 절차를 주님께 부탁하고 의지하오니 차질 없이 모든 진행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음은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님께서 추도사.
우리 공화당으로서는 정조희 목사님이 정말 실천하시는 동지 애국자십니다. 오늘 어머님 앞두고 가시는 정조희 목사님 마음이 어떻게 하는가 생각이.
하나님의 부름이니까 어떻게 저희들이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아쉽고 또 해야 될 일이 많은 나이에 먼저 가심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표합니다. 항상 우리들에게 모범적으로 귀한 역할을 해주신 정조희 목사님을 보내면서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어, 정조희 목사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대한민국 다운 나라, 깨끗한 나라, 그리고 의가 살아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으로 친구였고 한편으로 저에게 많은 교훈을 주신 분을 이렇게 보내며 아쉬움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지만 어찌 어머님과 유가족분들만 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사랑과 실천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셨듯이 하나님 곁에서 또 천국의 사랑이 문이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로서 유가족분들께, 특히 어머님께 진심한 자리를 표하고 항상 감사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장례 일정을 무사히 잘 마치고 또 마산 장지까지 많은 분들이 잘하길, 장례 일정을 마치길 바랍니다. 정조희 목사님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순서지들이 나와 있고요. 짧은 말씀 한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거니기를 간절히 사모하니. 말씀 선포는 우리 초대교회 담임 목사이신 안종민 목사님 이 세상 장막을 벗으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정조희 목사님이 소천하시기 전 며칠 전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 기도를 다 마치게 되면 정조희 목사가 돌아오고 우시더라고요.
저도 가르치고 있고 마음이 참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저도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네, 저는 정조희 목사님을 이렇게 며느리 우리 공화당 등등에서 보면서 네, 어떤 분들이 사토 목사, 사토 목사 그런 말씀 많이 해요. 근데 정조희 목사는 사토 목사가 아닙니다. 우리 정조희 목사님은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투쟁하신 분이에요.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투쟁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목사가 정치활동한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우리 공화당의 이념이 뭡니까? 자유, 그리고 평등, 그리고 인권입니다. 그것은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의 이념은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신앙 경제 체제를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 평등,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이 보편적으로 다 평등하게 잘 살라고 하나님이 주신 보편적 가치입니다. 이 보편적 가치를 <clears throat> 미국의 청교도들이 천칠백칠십 년에 독립운동을 하면서 독립선언문에 기초를 내쳤고, 그것을 우리 에, 이승만 박사님께서, 대통령님께서 한국으로 들고 와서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었던 겁니다. 우리 정조희 목사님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보편적 가치, 자유, 평등, 인권을 우리 공화당을, 우리 공화당과 함께 더불어 외치신 겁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선택자이고 선지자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그분을 위해서 많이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 고 정조희 목사님이 왜 암이라는 질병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신 것을 일찍 하나님이 소천하신 거예요. 한철 나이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진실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죄악이 너무나 관영하니까 이 세상에 더 오래 살게 하면 이 세상 죄의 오염이 될까 봐 너무나 사랑해서 일찍 불러 하나님 품에 두고 싶으셔서 하나님이 일찍 부르신 걸로 믿습니다.
성도의 사실 완전한 치유는 이 땅에서는 없는 거예요. 내가 저희 아이, 아이들도 다 일삼이지만 얘들한테 하는 말이 그렇게 너희들 교만하지 말라. 이 땅의 치유는 완전한 게 없다. 하나님 나라에 갈 때 비로소 완전하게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하는 정조희 목사를 완전하게 치유해서 영화롭고 평화로운 하나님 나라에서 사시게 하기 위해서 일찍 불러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 정조희 목사가 참 부럽기 좋지 않아요. 저보다 나이가 한참 어리고 저는 은퇴한 목사입니다만 참 부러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글을 써서 어, 문자를 보낸 그런 글이 있었습니다. 여보기나 정 목사, 이 땅에서 흘린 눈물 주님께서 지금쯤 다 씻어주셨겠지. 이제 질병 없고 근심 없는 하나님 나라에서 편히 영생복락 누리게나. 언제일지 모르지만 나 역시 주님을 위해 충성 다하다가 부르신 날, 부르시는 그날 하나님 곁으로 가는데 잠시 기다려주게. 그래서, 그래서 난 울지 않겠네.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면류관 쓰고 의의 세마포 옷을 입고 천상의 성도들과 생명수 강가를 거닐고 있을 거니 나는 할렐루야를 외치겠네. 할렐루야! 우리 정 목사 사랑하네. 잘 가게나. 사랑하는 믿음의 나의 형제며 나의 동지요, 오늘 잘 가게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일 절만 찬송하시고 안봉민 목사 축도로 이어서 음, 정조희 목사님 발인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일 절 찬송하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은 많이 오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에 어두운 눈을 해치네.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리.
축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교통하심과 격려하심과 위로하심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는 이 자리, 형제들을 보내는 이 자리에 슬픔에 잠겨있는 저들 위에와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모든 여러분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이제 우리 운구위원님들 운구해 주시겠습니다.